인사에 가름할까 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현재 1등 맞습니다. 자, 다음은 유지선 원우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유지선 원우님이 발표할 연제는 라이온스클럽 회장 취임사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신임 회장 유지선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을 맞이하여 정심 라이온스클럽 창립 20주년 기념식 및 회장 이취임식을 거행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박희채 총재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차기 이달수 총재님께도 감사 인사드리며 지구 임원님, 스폰서 클럽인 박상원 회장님, 제부클럽에서 오신 라이온님, 내빈 여러분, 대단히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정심클럽 회원 여러분, 본 클럽은 설정숙 초대 회장님을 비롯하여 역대 회장님과 회원들께서 헌신적인 봉사와 노력으로 세계에서 으뜸가는 여성클럽으로 거듭 탄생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부족한 이 사람이 본 클럽 20대 회장으로 취임하게 되어 미력한 몸으로 막중한 책임을 다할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서지만 최선을 다하면 못할 일이 없다는 각오로 이 클럽을 이끌어가겠습니다. 저는 본 클럽을 권리를 주장하기에 앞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클럽, 날마다 새로운 클럽, 봉사를 우선으로 하는 클럽, 흐르는 강물처럼 원활히 소통되는 그런 클럽으로 이끌어가고 싶습니다. 아울러 입회하신 신입회원들, 봉사단체에 입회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총재님, 역대 회장님, 라이온님, 내빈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부득이한 사정으로 이 자리를 함께 못하신 분들도 언제나 가정의 행복을 기원드리며 취임 인사를 가름할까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원우님들 중에서 가장 많이 발전한 원우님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원준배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원준배 원우님이 발표할 연제는 연수분과 분과장 인사입니다.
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연수부회장 원준배입니다. 어느덧 단풍이 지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이 다가왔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분과 모임에 참석해 주신 여러 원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함을 전합니다. 특히 연말연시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우리 분과 모임을 격려해주기 위해 참석해 주신 우리들의 영원한 멘토이신 옥만석 교수님과 존경하는 권영숙 회장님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 연수분과는 우리의 학습 과정을 책임지는 가장 중요한 분과였습니다. 다른 분과들도 나름대로의 역할과 책임감이 주어졌지만 우리 학습 과정 대부분이 연수와 직결된 만큼 우리 연수분과가 책임지고 행동해야 했던 부분은 더욱더 막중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연수분과가 해야 할 가장 중요했던 일은 면학 분위기 조성이었습니다. 연수에 관련된 연구 개발도 중요했지만 모든 원우가 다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하여 우호적이고도 즐거운 면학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빅 이벤트인 해외 연수에 대해서는 출국에서 귀국까지 여러 원우민들의 안전뿐만 아니라 해외 문화를 알아가는 데 있어 보다 쉽고 보다 유익하고 즐거운 관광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연수분과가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왔던 결과인 것 같습니다. 옥만석 교수님의 열정적인 지도력과 우리 연수분과의 보이지 않는 노력들이 오늘 이 자리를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옥만석 교수님과 연수분과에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원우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분과별 모임이라는 명분 아래 모였지만 지금 이 시간부터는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는 행복하고도 아름다운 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모든 원우님들께 감사드리며 사랑합니다.
14개 우리 보배입니다. 보배. 자, 원준배님. 자, 이어서 서민주 원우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서민주 원우님이 발표할 연제는 여성벤처클럽협회 회장 취임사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한국여성벤처협회 14대 회장 서민주입니다. 한층 옷깃을 여미게 만드는 계절 끝자락에 본협회 청사 준공식을 겸한 자리에서 본인의 취임 인사를 드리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시정에 바쁘신 가운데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격려해 주시기 위해 특별히 참석해 주신 옥만석 부산시장님과 서지범 의회 의장님, 김미옥 부산울산 중소기업청장님과 관계기관장님을 비롯한 각계각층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본 청사가 준공되기까지 불철주야 수고하신 관계자 여러분께 노고의 경의를 표합니다. 저희들 한국여성벤처협회는 여성들의 기업 활동이 어려웠던 시기에 여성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여성 벤처기업이 건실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 1998년 사단법인으로 설립된 조직입니다. 그 후 2006년 부산 경남지회가 창립되었고 5년에 걸친 짧은 기간에 청사를 마련하는 큰 발전을 거듭해 왔습니다. 오늘 이 청사가 준공되기까지 전임 권영숙 회장님의 헌신적 노력이 성리알처럼 새겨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전임 회장님이 남기신 훌륭한 업적에 경의를 표하면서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맡은 바 소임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우리 한국여성벤처협회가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부산 경남 지회는 물론이고 전국의 각 벤처 회원들이 공동의 권익을 위해 일사불란하게 행동하는 강한 조직력이 필요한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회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성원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거듭 감사를 드리고 벅찬 감격과 사명감으로 취임 인사를 가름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서민주 원우님의 여성 벤처협회 회장 취임사였습니다. 자, 이어서 김용진 원우님을 모시겠습니다. 김용진 원우님께서 발표할 연제는 JC특우회 회장 취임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25대 투구회장에 취임하게 된 김용진입니다. 이제 제법 옷깃을 여미게 하는 겨울이 문턱에서 선배 및 회원 여러분을 모시고 투구회 회장에 취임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이덕태 초대회장님, 최만복 직전회장님 참석에 감사드리며, 또한 본 행사 준비에 노고가 많았던 선관위원장을 비롯한 선관위원 한 분 한 분의 노고와 회원 여러분이 많은 참석에 다 함께 감사 인사 말씀 드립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투구의 목적은 YB 시절에 겪었던 여러 가지 경험이나 아쉬웠던 점을 후배 회원의 경험 부족에서 오는 다소 미흡한 점을 따뜻한 조언과 격려로 후배 회원의 역량 개발을 키워주는데 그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젊은 후배의 의전이나 행사 시 다소 미숙한 점은 선배의 권위를 앞세우기보다는 소통과 용기를 줌으로써 어쩌면 다소 서먹서먹해질 수 있는 선후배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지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저는 2013년 한 해는 우리 정관에 있는 모든 행사는 빠짐없이 주최토록 함은 물론 부인 회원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여 본 투구회의 단합된 모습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회원 한 분 한 분의 참여가 매우 중요합니다. 권위를 앞세우기보다는 책임과 의무를 다해 주십시오. 책임과 의무를 다할 때 권리는 당연히 따르게 될 것입니다. 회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자리를 함께 해주신 선배 및 회원 여러분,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 말씀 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JC 특유의 회장 취임사를 들었습니다. 여섯 번째 연사는 금동묵님 모시겠습니다. 금동묵 원우님께서 발표할 연제는 단합대의 축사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금동묵입니다. 겨울 추위로 원우 상호 간의 관심과 온정이 더욱더 필요한 계절에 천년 역사의 숨결이 어려있는 이곳 경주에서 단합대회를 하는 여러분을 찾아뵙고 이렇게 축사를 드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자리를 함께해 주신 옥만석 교수님께 고마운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신 권영숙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바쁘신 가운데도 불구하고 원우 상호간의 유대와 결속을 위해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단합대회는 문자 그대로 원우 상호간의 단합과 화합을 위한 데 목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단합대회를 통해 이제 여러분은 아주 특별한 인간관계를 맺게 될 것입니다. 마음의 벽을 허물고 거리감을 없애는 데는 술보다 좋은 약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과 술 한잔하고 싶어 이곳 경주까지 찾아온 사람인데 저에게도 술 한잔 주시면 고맙게 마시겠습니다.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굳게 뭉쳐서 동아대 스피치의 명예를 빛냅시다. 아무쪼록 오늘만은 세상살이 근심 걱정 다 잊어버리고 무사히 귀가하는 그 시간까지 시종일관 유쾌하고 상쾌하고 통쾌한 시간을 가집시다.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축사에 가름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금동무 원우님이 사실은 준비를 가장 잘하고 연습장에서 강의실에서 할 때는 가장 잘했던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일곱 번째로 배춘호 원우님 모시겠습니다. 이번 연제 발표 마치고 약 5분간 휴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회자님.
배춘호 원우님이 발표할 연제는 불교 신도회 회장 취임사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번에 회장을 맡게 될 배춘우입니다. 만산 홍엽이 가슴을 설레게 하는 이 아름다운 계절, 풍요로운 계절에 화엄선원 신도 회장직을 맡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울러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훌륭하신 불자님들의 역량으로 중책을 맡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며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 저에게는 큰 가르침을 주신 강원도 인제 토굴에서 수행 정진하고 계시는 설지 설문을 비롯한 16분의 스님과 천공진불 법사님께 큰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여 주신 신도의 임원진 여러분과 이 자리에 참석하여 주신 많은 불자님들께 고마운 인사를 올립니다. 그리고 지난 3년 동안 회장이란 소임을 훌륭히 마치시고 오늘 명예롭게 임하는 권영숙 회장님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거북등처럼 딱딱한 껍질 속에 갇혀있는 불성을 일깨우고 계정혜 삼학과 삼법인 팔정도 12연기, 사람답게 살아라, 인간답게 살아라. 사람이 기본이 되어 있으면 성공은 절로 된다. 짝퉁이 되지 말고 명품이 되어라. 염력과 내공을 키워라. 닦고 닦아 영혼을 맑혀라.
백팔적덕, 3대 경천, 향주 삼덕, 덕의 윤리, 3대 경천 등등의 이 주옥 같은 가르침들은 우리 불자들이 지녀야 할 품성과 성품이 생활 속에서 실천하고 감사함을 잊지 않고 지혜롭고 깨어있는 마음으로 자기를 바로 보아야겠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는 말과 같이 수행이란 고독하고 처절한 인고의 길인 것입니다. 나 혼자만을 생각하기보다는 내 주변과 내 이웃을 살펴보고 더 나아가서는 중생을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실천하는 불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경제와 다사다난한 생활 속에서도 이렇게 인연이 다 서로 함께함에 있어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지도하며 성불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합격!
뒤에서 거진 앵콜성 발언이 나온 것 같아요, 방금. 맞죠? 예, 배춘호 원우님, 우리 원우회 중에서 상당히 진짜 특 A급 정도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춘호 원우님 덕분에 5분 동안 휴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분 동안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서국장
예.
바로 계속하세요. 지금 시간도 단축하고 지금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제가 교수님보다 짬밥이 많이 났습니다. 시키는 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약해졌네.
여덟 번째 발표하실 분은 황복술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황복술님이 발표할 연제는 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취임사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황복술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감회 깊은 세모에 청운의 꿈을 키운 동래여고 강당에서 총동문회를 가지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여러 선배님들과 각 기수별 동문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고맙고 또 이렇게 한 품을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황복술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감회 깊은 세모에 청운의 꿈을 키운 동래여고 강당에서 총동창회를 가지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여러 선배님들과 각 기수별 동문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먼저 동래여고의 명예를 빛내주신 오정필 교장 선생님과 여러 선생님, 그리고 동래여고의 전통을 지켜주신 총동문회 역대 회장님들과 임원 여러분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아울러 동래여고의 명예를 위해 봉사희생해 주신 각 기수별 회장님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리고 행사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신 준비위원 여러분들과 경향각지 불원천리 달려오신 동문 여러분들에게도 고마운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는 동래여고의 지킴이로서 동문 상호간의 결속을 다짐하는 자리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엄숙한 순간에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제가 소임을 맡게 되어 걱정은 앞서지만.